안녕하십니까. 쏘다티비의 어, 오래간만에 새로운 에피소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 이 한 장의 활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이 한 장의 활이 어, 무엇이 그렇게 중요하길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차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활은 어, 무려 백 년 전의 활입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약 백여 년 전 어, 우리 활 쏘는 사람들에게는 바이블과도 같은 조선의 궁술이라는 책이 어, 쓰여졌던 시기, 그리고 이 땅에 활쏘기가 영영 사라지고 활도 모두 사라질 위기에 처했을 때 어, 우리 백성들이 체육으로서의 활쏘기는 계속 유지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활쏘기가 명맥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해주었던 고종 황제께서 친히 활을 쏘시던 시기, 바로 그 시기의 활이 이 활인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제 손에 백여 년 전의 활을 들고 있기까지는 많은 어, 사연이 숨어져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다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이 활을 처음 발견했던 분은 어, 서울 수락정의 어, 임정수 접장님이라는 분입니다. 저와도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었던 분이신데 그분께서 어느 날 어, 서울 황학동 벼룩시장을 거닐다가 아주 오래된 활 한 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정확히 이 활이 언제 활이고 어떤 활이고 어, 과연 이 활을 쓸 수 있을지 어떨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옛날 활에 대해서 공부하고 연구하던 제게 연락을 한 것이죠. 어쨌든 결과적으로 어, 어디서 어, 나왔는지는 알 수 없지만 서울의 한 길거리에서 벼룩시장을 통해서 어, 그 가치를 알지 못한 채 굴러다니던 이 오래된 활은 우여곡절을 통해서 제 손에 들려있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 활을 처음 발견했던 분이자 어, 실질적으로 최초 이 활의 주인이었던 어, 임정수 작장님께서는 안타깝게도 어, 젊고 창창한 나이에 갑작스럽게 세상을 뜨시게 됐습니다. 그분께서 어, 어, 세상을 떠나시면서 제게 남겨주신 활이기 때문에 제게는 굉장히 뜻깊고 음, 남다를 수밖에 없는 활이고요. 어, 이 활을 처음 사가지고 왔을 때 어, 임정수 작가님께서는 이 활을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시위를 걸고 당겨보고 또 쏴볼 수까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제게 말씀하신 바 있고, 임정수 작가님께서 이 활을 제게 남기고 세상을 떠나신 뒤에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활을 어, 제대로 복원을 해서 음, 임정수 작장님의 그 한도 좀 풀어드리고, 개인적으로도 옛 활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어, 너무나 소중한 음, 그런 활이기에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어, 결과적으로 이 활을 약 육 개월 만에 예, 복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활을 처음 입수했을 때는 굉장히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아, 제가 자료 사진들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어, 우선 이쪽에 고자가 거의 삼분의 일 이상 절반 가까이가 찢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고자가 세로로 갈라져 있는 틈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어, 창밑 부분에 에, 뿔과 어, 대, 어, 목소 간에 접착이 떠 있는 곳들이 발견이 됐었습니다. 접착이 완전히 떠 있었고, 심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말라서 곳곳에 갈라진 틈들이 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져봤을 때 풀이 마르고 심이 마르면서 대소나 목소와의 접착이 뜬 부분들이 여러 군데 확인이 됐었고요. 어, 뿔은 다행히도 전반적으로 크게 문제가 있는 부분은 없었으나 오염이 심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바싹 말라 있었고, 어, 약간의 그 선결이 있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을 음, 그 복원을 해냈는데요. 제가 수리가 아니라 복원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일반적으로 각궁을 수리한다라고 하면 어, 순간접착제 같은 화공약품들을 사용을 해서 접착을 하고 어, 강도가 약해진 부분을 보강하기 위해서 실 같은 걸 감는데, 음, 그런 방식을 사용하면 당장 이 활에 시위를 걸거나 잠깐 쓸 수, 잠시 잠깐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활을 어, 근본적으로 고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말 그대로 그 땜질인 셈이죠. 그러나 이 활은 그렇게 잠깐, 음, 땜질을 해서 몇 번 쏴보다가 또다시 고장나거나 심지어 부러져 버리면, 음, 안 되는, 그렇게 없애버리기에는, 어, 너무나 아까운 귀한 활이기 때문에 저는 이 활을 가급적이면, 가급적이면, 어, 미관상으로도 그렇고 외형상으로도 그렇고 실질적인 기능상으로도, 어, 가능한 한, 어, 원상태로 복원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어, 그 과정은 너무나 길고, 어, 지난한 과정이라서 여기서, 어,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제가 이 활을, 어, 공부하고 연구하는 데 몇 달간을 보냈고, 그리고 나서 이 활을 실질적으로, 음, 복원하고 수리하고 고치는데도, 어, 두 달 이상, 약 석 달가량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 욕심 부리지 않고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이 활이 현재 상태에서 가능한 최상의 선, 어, 최상의 상태로 복원이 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했고요. 그 결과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외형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 시위를 걸고 당겨볼 수 있는 상태까지는 복원이 가능했습니다. 어, 또한 이 활에서, 어, 역사적인 의미를 띌 수 있는 부분, 음, 예를 들자면 이 고자 부분에 단장이 되겠는데요. 이 서피 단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칠지 단장, 그리고 윗부분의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실제 가지고 있었던 원형 그대로를 보존을 했고, 그 원형을 최대한, 어, 복원해내는 쪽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도거지 같은 경우도, 어, 훼손과 탈락이 있었습니다만은 다행히도 한쪽에 도거지가 남, 도거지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똑같이 복제해낼 수 있었고, 줌통 같은 경우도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제공 당시의 줌소, 줌통은 아닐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좀 더 후대, 아마도 제 생각에는, 어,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에 새롭게 만들어 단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어, 조선의 궁술 또는 이 활이 제공되던 당시의 어, 줌통 형태와 크게 다르지 않고 그 재료나 마감 방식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이 줌통 역시도 그대로 원형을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활의 내부에 대한 수리나 복원을 제외하면 어, 제가 어, 원형을 바꾼 부분은 화피 단장을 한 것과 그 화피 단장을 이 활이 제공되던 당시의 형식으로 해낸 것, 그리고 나머지 부분의 단장들도 옛 방식을 그대로 활용해서 한 것 외에는 어, 거의 모든 작업들이 원형을 그대로 보, 어, 보존하고 또는 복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어, 입수 당시에는 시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위 역시도 조선의 궁술의 각궁의 제도에 나오는 것과 동일한 규격으로 어, 시위를 새롭게 제작을 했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복원에 관련된 말씀을 간략히 드렸고, 어, 이후에는 이 활이 가지는 의미들에 대해서 하나씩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초 이 활에는 고자 부분에 어, 한자로 먹물을 이용을 해서 한자들이 몇 글자 적혀 있었습니다. 그 내용인즉 어, 살펴보니까 어, 성함에 돌림자를 같이 쓰시는 분 두 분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 활을 만들 때 또는 아마도 이 활을 수리할 때 라고 어, 읽힐 수 있는데, 제가 활을 살펴본 결과 그닥 수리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 활을 만들 때인 것 같습니다. 이 활을 만들 때 뿔값을 어, 대준 고마움, 뿔값을 누군가가 내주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름으로 보아서는, 돌림자를 쓰는 이름으로 보아서는 형제지간 또는 부자지간에 있는 어떤 분께서 이 활의 주인에게 활을 구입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중 뿔값 정도를 어, 대주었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마도 개인적인, 그 당시 어, 이 활이 만들어졌던 백여 년 전 당시의 각궁 가격은 대단히 비싼 물건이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아마도 진짜 음, 자동차 한 대 산다라는 정도의 어떤 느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거금이었기 때문에 이 활을 만드는데 뿔값 정도로 대주었다면 아마도 활 가격의 한 삼분의 일가량 정도를 대주었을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고, 음, 그 금액만으로도 꽤 큰 돈이죠.
한자에는 그 사원 또는 사엔으로 읽을 수 있는, 음, 내용이었습니다. 어, 사엔과 사원은 이야기가 좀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시기도 다르고, 어, 그, 이 활의 연대를 미루어 짐작해 보는 데 있어서 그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어, 단서를 제공해 줍니다. 왜냐면, 어, 천구백오십삼 년인가요? 천구백오십삼 년 이후에는 우리나라 화폐 단위는, 어, 엔이나 원이 아니라 환으로 바뀌게 됩니다. 제가 아주 어릴 때만 해도 몇 환 몇 환 하는 그 환이라는 화폐 단위가 기억이 나는데요. 어, 즉, 이 활은 최소한 여기 써져 있던 명문 때문에라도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가진 않습니다. 그 이전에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실제로, 어, 그 각궁의 그 가치, 예, 물가 가치, 그리고 뿔값이라고 각대라는 내용이 써져 있었기 때문에 뿔값이라는 측면에서 그 금액을 봤을 때는, 어, 사원보다는 사엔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좀 더, 어, 자연스럽지 않겠는가라고 현재로서는 추정하고 있고요. 아울러 이 활의, 어, 형태, 형태라든지 모양새, 만듦새 이런 것들로 미루어 보아서는 이 활은 아마도 일저, 일제 시대, 일제강점기 시대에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어, 조선의 궁술에는 각궁의 제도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어, 각궁의 제도란 무엇이냐면 각궁, 어, 각궁의 법이라는 뜻입니다. 즉, 각궁, 모름지기 각궁은 이렇게 만들어져야 한다. 이런 규격으로 만들어야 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어, 각궁의 제도 내용은, 어, 오늘날로 따지면, 오늘날로 따지면, 어, 영 점 몇 밀리미터 단위까지도, 어, 아주 세밀하게 각 부위에 대한 치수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오늘날, 어, 우리 각궁의 원형이 어떤 것인지를, 어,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조선의 궁술에서는 일제가 우리 군대와 활터 또 활쏘기를 모두 금지시키고 없애버리게 됩니다. 어, 갑오경장 이후에 우리나라의 어, 무과가 폐지되고 구식 군대가 사라지고 활터가 폐쇄되고 활터가 폐쇄되고 당연히 무기였던 활도 폐기되고 이 모든 조치들이 이루어지면서 우리의 활 문화가 완전히 끊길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 고종 황제께서는 이런 부분을 안타깝게 여기고 어, 황제께서 몸소 친히 당시 경희궁의 어, 궁궐 안에다가 경희궁 경내에다가 황학정이라는 활터를 세우고 어, 황제께서 친히 활을 잡고 살을 내보냅니다. 그러면서 어, 우리 백성들에게 에, 전쟁으로서의 무기로서는 금하지만 어, 체육으로서 건강을 위한 활쏘기는 필요하다. 마땅히, 자, 장려함이 마땅하다. 라고 어, 말씀하시면서 어, 이 땅에 활쏘기 맥이 끊기지 않도록 유능을 내리셨습니다. 그 결과, 그 결과 오늘날 우리가 어, 전통 국궁을 이어내, 어, 이어갈 수 있었고, 각궁을 만드는 법이 지금까지 전해질 수 있었고, 그리고 그 유능을 내린 얼마 후에, 약 한 이십여 년 후에 조선의 궁술이라는 책이 집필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고종 황제의 유능이 없었으면 조선의 궁술이라는 책도 나오기 힘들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조선의 궁술 책이 없었으면 우리가 백 년 전의 활의 에, 형식이 어땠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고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전통 활들은 수많은 유물들이 폐기되고 약탈당하고 또 실제로 사용해서 없어지고 또 급속하게 경제발전 시기, 예, 개발 독재 시기 이런 시기를 거치면서 어, 사실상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이었기 때문에 이런 전통 문화에 대한 부분들, 이런 유물들을, 음, 근현대 유물들도 제대로 보존되지 못했습니다. 어, 이 활 같은 경우는 바로 그 고종 황제께서 어, 친히 이 황학정에서 살을 내보내셨던 직접 사용하신 어궁인 어, 호미명 각궁이라는 활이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음, 서울의 육군사관학교 박물관에서 그 활을 실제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고종 황제의 호미명 각궁은 조선의 궁술이 저술되던 시기와 가장 근접해 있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유물입니다. 음, 황제의 각궁이 아니더라도 어, 조선의 궁술 저술 시기의 활 유물들은 몇 점이 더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상태가 매우 좋지 않거나 또는 어, 대부분이 해외의 컬렉터들이 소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국내에 있는 몇몇 점들도 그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연구를 위해서 연구 목적으로 어, 만져보거나 살펴보거나 또는, 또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시위를 걸거나 쏴볼 수 있는 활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조선의 궁술을 읽고 공부하고 논할 때 그 당시의 장비, 즉 조선의 궁술이 말하고 있는 각궁이 없기 때문에 조선의 궁술 내용들을 정확히 검증해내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음, 예전의 각궁과 요즘 각궁이 뭐 그리 다를 게 있냐? 어, 별 다를 거 없을 테니 어, 요즘 어, 장비들로 요즘 활쏘기를 하는 활량들이 조선의 궁술을 읽는데 무리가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조선의 궁술에서 말하고 있는 각궁과 오늘날 현대 각궁은 사실상 거의 다른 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어, 외형상으로도 많이 다르고 거기서 세부적인 각 부위의 구조 또는 특성 이런 부분까지 들어가자면 정말 거의 다른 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단적으로 예전 활과 이 조선의 궁술 당시의 활과 오늘날 활을 비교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 오른쪽에 있는 활은 오늘날 전형적인 각궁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활은 조선의 궁술 저술 당시의 활이죠. 이 두 활의 형태는 확연히 다르죠. 실제로 세계 각국의 민족활을 연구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두 형상을 보여주면 이 활과 이 활은 전혀 다른 별개의 활이라고, 별개로 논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겹쳐서 볼까요? 겹쳐서 보면 그 차이는 더 명확합니다. 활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곡선, 휨새, 양식이 완전히 다르죠. 활채의 폭도 확연히 다릅니다. 활의 길이도 달라졌고요. 이렇게 어, 결정적으로 오늘날의 활과 예전의 활은 어, 그 형상은 물론이고 특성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어, 조선의 궁술의 내용을 좀 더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선의 궁술 당시의 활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활이 있어야지만 조선의 궁술 내용을 명쾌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일예로 조선의 궁술에 보시면 아귀는 모쪼록 다물어야 하느니라. 어, 아귀란 손에서 손에 입처럼 보이는 부분, 이 부분을 아귀라고 부르게 됩니다. 오늘날의 각, 어, 활, 오늘날의 국궁, 오늘날의 각궁을 보시게 되면 아귀를 다문다, 아귀를 다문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냥 아귀를 그냥 잡으면 아귀는 그냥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것이죠. 그러나 조선의 궁술 당시의 활은 아귀가 매우 좁습니다. 그리고 줌송, 줌통이 오늘날에 비하면 굉장히 짧습니다. 이런 활을 잡게 되면 아귀가 명백하게 다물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돼 있었던, 이렇게 돼 있던 현, 현대 활이 조선의 궁술 당시의 활을 잡으면 이렇게 다물어지게 되는 것이죠. 즉, 아귀는 모쪼록 다물어야 한다는 말은 이렇게 예전 활을 잡아보지 않으면 절대 알 수가 없는 말입니다.